예, 8강 제3경기입니다. 예, V 이모티콘님과 에바님의 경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V 이모티콘님, 예, 시즌2에서 처음 참가하셨던 분이고요. 예, 전적 거의 300점 가까이 되시죠. 310점. 예, 진영은 소비에트 연방 쓰시고요. 예, 소비에트 우승 제가 합니다. 아, 각오가 참 마음에 들어요. 예, 요즘 소비에트 연방 좀 암울하다는 평가가 많기 때문에 예, 승자조에서 끝까지 살아서 예, 결승전에서 소비에트 연방 개인적으로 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 에바님이십니다. 예, 전적 상대방과 비교해봤을 때 정말 초라하기 그지 없습니다만 예, 전적이 선수의 모든 걸 말해주진 않기 때문에 에바님 플레이 기대해볼만 하고요. 진영 연합하고 계십니다. 예, 나는 게임을 하는 게 아니야. 예, 20분간 그냥 리듬을 탄다. 예, 아주 각오 자체는 좋습니다. 예, 어디 그럼 바로 1경기 맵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1경기 맵 전투기지 베타입니다. 예, 소비에트 연방과 연합군 역시 1대1 비율의 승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이것도 거의 실력 차에 의해서 갈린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예, 본진이 언덕 건물 점령당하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요. 예, 해상 위에 언덕에 예, 소비에트 연방이 혹시나 트윈블레이드의 유닛을 내리지 않나 연합군 입장에서는 잘 파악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먼저 나오는 진영, 북쪽으로 보이는 파란색 연합군 에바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에바님, 예, 이번에 경기 어떤 식으로 보여주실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어제 뭐 연방 상대로 승리하셨으니 예, 그대로 연방 상대로 계속 진행하시기 때문에 예, 그 리듬 그대로 이어가시면 되겠군요. 일단 barrack을 먼저 지어서 군견 하나 생산하시고요. 바로 엔지니어 생산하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군견을 일단 중앙 쪽에 오는 상대방 예, 보병들 제압하면서 유전 점령하시겠다는 생각 같군요. 그래서 벽 지으면서 예, 정제소 지킬 준비하고 계시고요.
On time as always.
예, 그래서 발전소 올라가고 정제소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나온 진영, 예, V 이모티콘 상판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예, 보라색 소비에트 연방입니다. 예, 일단 발전소 barrack, 그 다음에 바로 정제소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자, 일단 불곰 다수를 생산해서 상대방보다 오히려 유닛이 더 많기 때문에 예, 불곰 숫자가 훨씬 더 많아요. 예, 이미 군견 어디론가 사라져 있군요. 예, 좋은 세상으로 갔기를 빌고 있습니다. 예, 갔겠죠 설마. 예, 그래도 인간이 해달라는 거 다 해줬는데 예, 가야죠. 예, 안 가면 슬픕니다. 일단 불곰으로 상대방 진영 정찰을 쭉쭉쭉쭉 해주고 있고요. 예, 뭐 상대방 진영에 아직 별거 없다는 거 알고 있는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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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제소 늦게 올라오겠는데, 아이고, 불곰 벌써 자리 잡았죠. 이렇게 되면은 에바님이 정제소를 다 짓더라도 지금 불곰 때문에 건물을 필 수가 없는 상태예요. 아직까지는 뭐 지어지진 않은 상태입니다만, 예, 일단 타이밍 좋게 불곰 사망하셨고요. 예, 유전 일단 점령된 상태입니다. 예, 서로 간에 유전 다 점령했고요. 예, 소비에트 연방 일단 지속적으로 conscript 생산하면서 중앙 쪽 건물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 중앙 쪽 건물이 시야가 매우 넓기 때문에 예, 장악하는 쪽이 훨씬 더 게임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어느새 소비에트 연방이 이렇게 꾸준히 장악해가고 있으니 예, 연합군 입장에서는 이제 죽을 맛이죠. 이거 일단 군경과 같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 불곰 로어 걸렸어요. 예, 그래도 뭐 일단 Peacekeeper가 많기 때문에 예, 불곰 제거해줬습니다. 근데 군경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예, 결과만 말하자면 지금 상대방은 예, 중앙 쪽 건물을 매우 많이 점령해놨기 때문에 군경은 이렇게 많이 필요 없거든요. 예, Peacekeeper가 더 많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예, 그러면서 지금 상판님 불곰을 다 언덕 위에 이렇게 살짝살짝 배치해두면서 상대방 진영에 뻔히 꿰뚫어보고 있어요. 지금 불곰 시야가 매우 넓기 때문에 에바님 진영 그냥 예, 뻔히 다 보이죠. 예, MCV 지금 이제 이동하고 있다는 거, 예, 여기 지금 construction yard가 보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MCV 움직이는 거 뻔히 보이면은 지금 멀티 피고 있구나 알 수 있죠. 예, 일단 Peacekeeper 뒤쪽으로 돌아서 이거 오고 있는데, 어우 잠깐, 웬 아폴로 파이터죠? 예, 지금 상대방은 예, 공중 유닛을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폴로 파이터 나와봐야 지금 1000원짜리 정찰 유닛 외에는 큰 의미가 없어요. 이건 조금 미스가 아닌가 싶은데 거기다 두 개, 예, 한 개면 모르겠습니다만 두 개, 이거는 좀 상황을 잘못 파악하신 듯하군요. 거기다가 북쪽으로 지금 Flak Trooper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이건 뭐 건물에 일단 Peacekeeper 넣긴 했는데 언덕 위에 있는 애 공격을 못하고 있죠. 아, 이건 뭐 상대방이 저 건물 위에 올라간 거 뻔히 보이고 있는데 공격을 못하니 Peacekeeper 답답한 상황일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뭐 Vindicator라도 와서 구원을 해주면 좋겠는데 일단 Vindicator 나왔군요. 한 개. 예, 불곰이 멀티 못 피게 하는 것부터 일단 처리해야 됩니다. 이거 급하죠. 예, 근데 뭐야, 아직 건물 짓지도 않았었군요. 예, 이거 좀 나중에 처리해도 되는 것 같은데. 예, 그러면서 Peacekeeper, 아, 죽을 맛입니다 지금. 예. 아, 설마 Javelin인가요? 예, Peacekeeper군요. 일단 살짝 보여서 쏘고는 있네요. 예, 살짝 살짝 쏘고는 있는데 예, 힘듭니다. 그러면서 이제 Vindicator 오면서 상대방 Flak Trooper 제압해주고 있고요. 아폴로 파이터 계속 날아다니면서 상대방 진영 정찰해주고 있어요. 아, 이거 너무 비싼 유닛인데 정찰 유닛으로 쓰기에는 예, 오히려 대공 전투기라는 거, 공대공 전투기라는 데 의미가 있지 아폴로는 예, 정찰 유닛으로 쓰기엔 너무 비싸요. 예, 오히려 Flak Trooper 나오면은 더 추락하기 쉽기 때문에 이건 조금 예, 많이 곤란한데. 예. 자, 아래쪽이 먼저인가요? 위쪽이 먼저인가요? 일단 아래쪽이 보기에는 먼저 될 것 같지만 지금 워낙 Vindicator 많기 때문에 예, 이제 두 개나 모였죠. 이렇게 되면 또 몰라요. Vindicator씩 한 번씩 포격 때려주면은 예, Flak Trooper가 먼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Peacekeeper가 먼저 나올 수도 있고. 예, 일단 Peacekeeper가 먼저 나오네요. 뭐 이제 곧 이어서 Vindicator가 날라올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무리는 없습니다만 문제는 지금 중앙 쪽으로 계속 연합군이 진출을 못하고 있어요. 예, 뭐 연방군은 일단 앞마당 멀티 핀 상태고요. 잠깐 이거 MCV 예, 이제 아예 지상쪽 멀티까지 피로 올라오고 있죠. 일단 아폴로 파이터로 확인해줬습니다만 이거를 푸시할 만한 유닛이 연합군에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Vindicator가 끼케야 그것뿐인데 예, Vindicator 두 개만으로는 화력이 모자라요. 거기다 지금 요거 처리하느라 바쁘기 때문에 예, 나왔나요? 예, 이거 그냥 스플래시 맞고 죽었군요. 예, 일단 Flak Trooper 제거해줬습니다.
근데 지금 빈디케이터 두 개만으로는 매우 화력이 취약한데, 예, 도대체 이 멀티를 어떻게 제거해 줄 생각인지 Eva님 조금 유닛을 더 모을 필요가 있습니다. 공항 하나 더 지으면서 예, 빈디케이터 한 두세 개 정도 더 모아주면은 예, 상대방 충분히 푸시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잠깐 잠깐, 피스키퍼 이렇게 맞아주면 안 됩니다. 방패 들고 지금 진압해야죠. 예, 전경들 당신의 위력을 보여주세요. 예, 방패 들고 들어가면 진압할 수 있어요. 근데 아, 뒤쪽에서 이모티콘, 아니 브이이모티콘님 화염병 들었죠. 화염병 들면은 예, 뭐 방패든 피스키퍼 한 방에 화염병 한 방에 예, 불타 죽기 때문에 불춤추죠. 예, 이거 좀 뼈가 아파요. 일단 빈디케이터로 중앙쪽 건물 제거하고 있는데 아, 또 화염병 던지기 시작합니다. 예, 일단 유닛들 다 빠지고요. 다시 들어가고 있는데 예, 또 화염병 던지죠. 예, 두 개씩 던질 때마다 예, 불춤 춰요. 예, 여기 불춤 추는 애 보이죠? 아, 피스키퍼 어쩔 수 없습니다. 뼈가 아프지만 후퇴. 근데 후퇴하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불곰 로질로 가면서 예, 상대방 후퇴 제대로 못하게 하고 있고요. 이건 자벨린 왜 들어오나요 지금? 잠깐 자벨린 뒤쪽으로 빠져야죠. 더. 예, 일단 한 개 죽었고요. 여기 왠지 빨간 총알이 날라온 것 같지 않았나요? 예, conscript 한 개 총 탄 것 같은데 이거는 좋지 않습니다. 예, 좋지 않은 신호예요. 이제 conscript 한 개 화력이 피스키퍼와 거의 맞먹기 시작하죠. 일단 빈디케이터 날라와서 예, 상대방 포격 때려주고 있는데 중앙 오른쪽 예, 나도 못 먹을 거 그냥 너도 못 먹게 하겠다 그 생각이죠. 하지만 불곰 계속적으로 오고 있고요. 왼쪽 건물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소비에트 연방군 입장에서 조금 더 낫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빈디케이터를 견제해줄 불프로그 오고 있군요. 자, 이 빈디케이터 예, 불프로그 5개나 되는 걸 상대해줄 수는 없어요. 이제 뭐 상대방 유닛 그냥 견제해주는 것밖에 안 되지. 예. 정면에서 치고 들어갈 수 없습니다. 거기다 잠깐 3tier 언제 이렇게 빨리 올라갔죠? 예, 3tier 건물 배틀랩 여기 보이고 있군요. 예, V4 로켓 등장했습니다. 이 왜 이렇게 빠른가? 예, 지금 연합군 입장에서는 이거 거의 대장이죠. 예, 빈디케이터 오다가 두 개나 추락하고요. 예, V4 로켓 점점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탄두 로켓으로 바꾸는 순간 보병들 전부 다 예, 춤추는 수밖에 없고요. 예, 백댄스 추죠 그냥 아예. 아, 그러면서 아포칼립스 등장하고 있습니다. 연방군의 자존심이 아포칼립스. 예, 가끔 스파이가 나와서 예, 여기다가 돈 뿌리면은 이제 아, 좋은 자본이다 하면서 좀 그런 게 있긴 합니다만 예, 그런 것만 제외하면은 매우 믿음직한 유닛이에요. 그러면서 로켓 날아갑니다. 일단 예, 건물에 들어가 있던 거 확인하고 쐈는데 이미 타겟은 없어져 있고 예, 애꿎은 건물에만 쏘고 있고 예, 일단 화염병 쏴서 상대방 예, 견제해주고 있는데 예, 화염병만으로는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진 않습니다. 일단 로켓 발사되고요. 예, 아, 건물에 데미지 크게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아포칼립스 탱크 자력 작살을 이용해서 잠깐 얼어붙나요? 얼어붙나요? 이거 좀 피해줘야지, 피해줘야지. 예, 타이밍 좋게 끄고 피해주는군요. 예, 어차피 이거 살짝 맞는다고 얼어붙지도 않아요. 예, 불곰이 얼어붙었는데 예, 아, 6편이 돼서 떨어집니다. 예, 일단 상대방 유닛 예, 지속적으로 불곰을 제거하고 있고요. 로켓 떨어집니다. 예, 단체로 넉백 되는군요. 예, 한 4개 5개 정도 넉백 된 것 같은데 불곰 출동합니다. 예, 로 한번 질러주고 예, 유닛들 거의 다 마비됐죠 지금. 예, 뭐 피스키퍼 한 개 남아있는데 뭐 피스키퍼 한 개, 얘는 또 왜 이렇게 멈춰있어? 예, 자세가 영 좋지 않은데 와, 팀 킬! 예, 불곰들 한 번에 넉백 당하는데 매우 안타깝네요. 예. 결국 Eva님 예, 상대와의 티어 싸움 버티지 못하고 GG를 치십니다.
이렇게 V 이모티콘님이 승리하셨고요. 예, 초반부터 뭐 유닛 생산 상황, 에바님이 극초반에 보병을 적게 생산한 데 반해서 V 이모티콘님 지속적으로 유닛을 생산해 주셨기 때문에 유닛 점수로는 지속적으로 앞서 있었고요. 중반에 들어서 Peacekeeper가 훨씬 더 많이 생산되면서 조금 유닛 전세가 역전될 뻔했으나 뭐 결국에는 소비에트 연방이 앞서 있었네요. 예, 건물 건설 상황 전체적으로 소비에트 연방이 앞서는 것 같은데 엎치락뒤치락 했네요. 예, 자원 채취 상황, 중반까지는 앞마당 멀티 타이밍이 비슷비슷했기 때문에 뭐 줄 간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만, 이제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소비에트 연방이 멀티를 더 빨리 폈기 때문에 그 차이를 버티지 못하고 연합군이 조금 밀리는 모습 보여줬네요. 예, 통계 플레이 시간 총 7분 51초, 거의 8분에 가까운 시간 경기가 치러졌고요. 유닛 효율은 이번에는 연방군이 조금 앞섰군요. 예, 연방군 1.46, 연합군 0.46, 예, 1이 차이가 나네요. 1. 예, 뭐 자원 채취 상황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자원은 뭐 연합군이나 연방군 둘 다 비슷하게 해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자원이 비슷한데 유닛 상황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는 둘 간의 뭐 유닛 상성이라던가 아니면은 유닛 선택이라던가 그런 데서 차이가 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경기는 그만하고 다음 경기 맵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경기가 치러질 맵 무한의 섬입니다. 예, 무한의 섬 연합과 연방 중앙 쪽에서 아주 화끈한 힘싸움을 벌여줄 수 있고요. 예, 물론 해상이 존재하기 때문에 해상의 비중이 어느 정도 있는 맵이기 때문에 연합군이 해상을 통해서 Assault Destroyer 생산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예, Assault Destroyer 특히 생산했을 때 바로 상대방 본진 쪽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후방을 치면서 앞쪽에서는 또 보병으로 압박하는 그런 전략을 써줄 수도 있겠습니다. 예, 연방군은 Assault Destroyer가 나오기 전에 상대방 조선소를 제때제때 견제해줄 만한 필요가 있고요. 예, 빠르게 중앙 힘싸움을 통해서 상대방 압도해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되네요. 자, 그러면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오는 진영 좌측으로 보이는 주황색 소비에트 연방 V이모티콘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선barrack이군요. 예, barrack을 빨리 지어서 곰을 뽑는 거, 예, 모든 연방 유저의 기본이죠. 기본 중에 기본. 일단 하나 생산하고 엔지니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불곰 5개 생산 예약돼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일단 발전소 해상에 올리고 있고요. 아, 여기는 해상이지만 해상이 아니네요. 잘 보면은 그냥 지상 유닛으로도 충분히 때릴 수 있는 포인트 보이고 있고요. 예, 그리고 우측으로 나오는 파란색 연합군 진영 에바님 진영 나오고 있습니다. 1경기에서 패배하셨는데 이번엔 좀 열심히 하셔서 이 경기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군견 5개 나와서 X 눌러서 한번 해산시켜줬다가 해처모여 제대로 해주고 있군요. 근데 상대방도 불곰이 만만치 않은 숫자가 있기 때문에 군견도 뭉쳐서 들어가는 것보다 일단 한 기 미끼로 던져주면서 한 기에 로 지르게 하고 나머지 애들 다 들어가면서 로 질러주는 게 좋은데, 아, 오히려 얘들이 걸렸어.
예, 거기다 얘가 뒤쪽에 다 삽질했죠 지금. 예, 다 로어 걸렸어요. 예, 야, 이거 무빙 샷, 예, 멋지네요.
Ready, sir. Where's the trouble?
잠깐 엔지니어 나오면서 지금 일단 치료소 피하긴 했는데 어쩔 수 없었네요.
Ready, sir.
그냥 불곰 발길 두 방에 텐트가 박살났습니다.
Where's the trouble?
아, 역시 불곰 강력해요. 일단 Peacekeeper 방패 들면서 상대방 공격 막아내고 있습니다만 이것도 좀 멋지지 않나요?
Ready, sir. Where's the trouble?
예, 어떻게 방패로 저걸 막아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 이러면서 아, 불곰에 지금 Peacekeeper 다 사망했고요. 지금 필요한 유닛은 Peacekeeper가 아니라 군견이 필요해요. 예, 군견 빨리빨리 찍어줘야죠. 예, 상대방 군견에 예, 압도당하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예, 아, 군견 예, 뒤늦게 생산되고 있습니다. 10개 예약된 상태고요. 예, 오, 잠깐 잠깐, 이거 뭔가요? 예, 자원줄이 하나 모자라 지금. 예, 에바님 지금 상대방보다 자원줄이 하나 모자라거든요. 빨리 정제소를 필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방은 예, 정제소 두 개 다 피고 유전까지 가져간 상태인데 연합군은 지금 정제소 이제야 올라가고 아직 유전은 올리지도 못했어요. 아까 엔지니어 죽은 게 타격이 컸군요. 자, 그러면서 일단 군견 나왔는데 예, 상대방 진영 쪽으로 달려가야죠. 아, 하지만 불곰 일단 예, 뒤쪽으로 빠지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상대방 군견보다 일단 숫자 적기도 하고 예, 뭐 동물 싸움에서는 예, 숫자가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이진 않습니다만 불곰 하나 상대방 예, 해상 멀티 필 걸 대비해서 예, 살짝 정찰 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예, 또 어떻게 예측했는지 예, MCV가 그대로 잠깐 이게 반대가 됐나요? 네, MCV가 가고 있는데 그걸 예측하고 지금 불곰이 온 건가요? 예, 불곰 포인트 딱 좋게 잡았죠. 예, 이거 지금 차량으로 유닛으로 지금 불곰을 치워볼 수가 없기 때문에 군견이 뒤쪽으로 빠르게 한 개 들어와 줘야 됩니다. 멀티 피기 전에. 예, 근데 왠지 멀티가 먼저 펴질 것 같아. 예, 이거는 좀 제 예상에 들어맞질 않길 비는데 예, 그만큼 시간의 갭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불리해진다는 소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일단 건물 Peacekeeper들 예, 방패 들고 제압하기 시작하고요. 아, 시체 좌우로 떨어지는군요. 끝까지 예, 지옥길까지 너와 같이 가진 않겠다. 예. 예, 건물 주변은 뭐 항상 시체 vanish 되기 때문에 예, 안타깝네요. 아, 이거 또 리플레이 보면서 웬 버퍼링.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예, 안타깝군요. 예, 일단 상황이나 한번 보도록 하죠. 연방군, 아, 잠깐 이 건물 예, 슈퍼 리액터는 아니고 배틀 랩 같네요. 아, 예, 배틀 랩이 아니라 슈퍼 리액터 같네요. 아직 슈퍼 리액터가 안 올라갔기 때문에 상황상 예, 그러면서 멀티 올라가고 있고요. 아, 슈퍼 리액터 예, 또 데이터 수신하는 동안 다 올라갔네요. 자, 그리고 연합군은 이제 아직 멀티를 못 피고 있어요. 불곰 제거를 못 한다는 거. 야, 이거 빨리 군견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예, 건물은 다 지었는데 멀티를 지을 수가 없어. 예, 이건 또 무슨 대장입니까? 예, 빨리빨리 군견 들어가줘야죠. 예, 그러면서 일단 군견이 중앙 쪽에서 계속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불곰으로도 함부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때 회심의 건물 팩토리에 올라와 있죠. 여기서 테러드론 한 개만 나와도 예, 좋습니다. 테러드론 나오면은 군견으로는 예, 뭐 기갑 유닛을 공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테러드론 주제에 예, 이렇게 쬐깐한 주제에 예, 기갑이에요. 그래도 예, 불곰으로 때릴 수가 없습니다. 불곰 군견을 때릴 수 없기 때문에 예, 이 군견들 사이에 테러드론 하나 들어가면 벌써 예, 군견의 재앙이라고 하나 나옵니다. 거기다 MCV 접었죠. 왠지 또 전진할 것 같은 분위기인데
Who's looking for a good pounding?
아, 전진은 아니고 해상 멀티 피는군요. 아, 근데 군견으로 해상 멀티 피는 거 발견할 듯도 안 할 듯도.
예, 일단 해상멀티 피는 거 아직까지 모르는군요. 그러면서 지금 해머 탱크, 예, 불곰, 테러드론 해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막아내기 힘들겠네요. 연합군 입장에서는 지금 피스키퍼만으로는 이 해머 탱크 당장 막아낼 수가 없어요. 예, 지금 뭐 피투성이의 바퀴는 예, 찍히지 않은 모양입니다만 체력이 안 차는 거 보니 예, 피스키퍼 이미 다 밟혔죠. 아, 연합군 힘드네요. 지금 이 사이에 피스키퍼가 나올 게 아니라 자벨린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예, 자벨린이라도 나와야 지금 이 해머 탱크를 제거할 수 있지. 그 전에 힘들어요. 일단 멀티건은 올라간 거 좋습니다만 자벨린이 없기 때문에 아니 잠깐, 자 이거 피스키퍼 취소를 해주고 자벨린 뽑는 게 훨씬 나을 텐데 예, 뒤쪽에서 계속 해머 탱크 그냥 예, 무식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들어와도 돼요. 어차피 상대방 유닛 뽑는 거 피스키퍼밖에 없기 때문에 예, 그냥 충분히 제거해주고요. 예, 피가 없으니까 예, 리치빔으로 빨아먹는다. 하지만 에바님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죠. 이렇게 해서 이 경기도 V 이모티콘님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예, 해머탱크 드라이빙 하는 거 매우 보기 좋았군요. 예, 유닛 상황 초반에는 예, 불곰이 살짝 앞서다가 이제 군견 숫자가 불곰 숫자를 압도하면서 연합군이 조금 더 앞서는 것 같았습니다만 결국 유닛의 숫자로 승리가 결정된 게 아니라 유닛의 질로 경기가 결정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군요. 예, 그리고 건물 건설 상황 전체적으로 소비에트 연방이 앞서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예, 끝에 가서는 뭐 건물 숫자가 똑같아지긴 했지만 그 전까지는 멀티라던가 아니면은 예, 티어 건물이라던가 그런 점에서 예, 연방이 조금 더 앞섰었군요. 예, 자원 상황은 소비에트 연방이 지속적으로 앞섰습니다. 뭐, 아무래도 예, 본진의 에바님이 예, 짓는 타이밍이 약간 늦었죠. 두 번째 정제소 올리는 타이밍이 약간 늦었고 예, 그 이후로도 멀티 타이밍 상대방에 비해서 계속 밀리는 경향이 있어서 예, 자원적으로는 밀릴 수밖에 없었네요. 예, 통계 5분도 안 걸렸습니다. 총 플레이 시간 4분 56초. 예, 뭐 건물은 끝에 가서 거의 똑같았군요. 파괴된 건물이 10개라는데 아, 이건 잘 모르겠어요. 짓던 건물도 예, 건물로 포함한 모양이군요. 예, 두 개 뭐 하여간 파괴해줬다니까 존중해 줍시다. 예, 유닛 제거 손실 비율 2.92대 어우, 거의 3에 육박하는군요. 예, 유닛 하나 뽑을 때 거의 3씩 제거해줬다는 점에서 예, 소비에트 연방 예, 고무할 만한 일이군요. 예, 자원 수집 거의 3,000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V이모티콘님과 에바님 경기는 예, V이모티콘님의 승리로 전체적으로 끝나면서 V이모티콘님은 이제 승자조 다음 라운드로 올라가시게 됐습니다. 에바님은 패자조에서 뵈면 되겠군요.